아직 목숨이 붙어있다니 놀랍군. 탑은 스카플리안 마루 인근에 있다. 가보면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자연스레 알게 될 거야. 이 합의에 대해선 함구하도록. 좋아. 내 구급품을 찾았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지렁이는 아니로구나. 다음 과업은 마냥 간단하지 않을 거다. 시련에 임할 각오는 해두어라.
감히 내 의식을 방해하다니! 날 죽여도 달라지는 건 없어.
그 정도면 됐다. 변장을 얼마나 잘했는지 검사해야 하니 칼날의 전당으로 오너라. 참, 소소한 사실을 하나 알려주지. 네가 무참히 살해한 수행사제 말이야. 공교롭게도 신대인 후작께서 가장 아끼는 배필이라고 하더군. 무슨 연유에서건 날 배신할 기미를 보이면 내 친히 후작에게 살인범의 정체를 알리도록 하겠다. 물론 그런 발상은 꿈도 못 꾸겠지만, 그렇지? 다시 만났군. 애석하게도.
죽음의 승리가 임박했다. 피조물들이 승천의 보루 습격 전리품을 마저 가지고 돌아왔다. 내 개인적인 전리품도 포함해서 말이야. 키리안 사회에서는 인도자라 불리는 존재들이지.
죗값을 치르게 될 거다, 리치. 난 그 누구의 전리품도 아니다.
이 가엾은 키리안의 내면에 막강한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열쇠가 담겨있지. 그리고 레벤드레스의 동맹에게서 받은 령 비축분을 잘 사용하면 이 내가 승리로 향하는 길을 열 수 있으리라. 주인님께 입을 여는 걸 윤허하마.
그래, 남작이 벤티르의 조력을 받고 있었다 이거군. 용서 못할 과오는 아니다. 노획물을 나눴을 때의 얘기지만은. 좌우간 배반의 증거라 할 수는 없어. 놈이 탐구하는 고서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보자고.
이런 이런, 이게 누구야? 켈투자드의 귀여운 애완동물 아니신가?
날개의 비밀. 키리안의 신비를 연구하려면 지극히 당연한 선택이지. 대체 이딴 기본서에서 뭘 알아내려고 한 거야? 태초의 존재의 길? 별난 선택이로군. 추측과 반쪽짜리 진실로 가득하건만. 놈의 의식이 죽음의 영역을 잇는 길과 연관이 있는 건가? 상급 수호물과 방벽 제4권 주문 대응법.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저작이지. 남작이 무슨 방벽을 세울 생각이기에, 아니 통과 방법을 모색하는 걸 수도. 요상하군. 추방당한 자의 구속? 잠깐, 이건 역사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 켈투자드는 이걸로 대체 뭘 하려는 거야? 노력이 무색하게도 남작의 계획을 전혀 밝혀내지 못했어. 넌 하던 대로 술책을 부려라. 더 알아낼 게 있을지도 모르니.
주인님께 입을 여는 걸 윤허하마.
이곳 재료를 토대로 의식의 본질을 추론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남작이 뭘 요청하든 먼저 내게 가져오너라. 무슨 용도로 쓸 작정인지 알아야겠다.
후장님의 자비가 함께 하기를.
중개자들이 보낸 정체불명의 화물이라 흥미가 동하는군. 내 반드시 알아야겠다. 남은 재료를 갖고 돌아오너라. 계획이 있으니. 아직 목숨이 붙어있다니 놀랍군.
거래는 이제 끝이야.
다시 만났군. 애석하게도.
짐마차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수송을 맡은 중개자들은 무참하게 당했습니다.
아래 것들 얘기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재료는 어떻게 됐지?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주인님.
그럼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다는 뜻이겠구나. 계획을 앞당겨야겠어.
명을 따르겠나이다. 속히 이행하겠습니다.
주인님께 입을 여는 걸 윤허하마.
널 의식에 관여시키는 건 애초에 계획에 없었던 일이지만 임기응변을 발휘하는 수밖에 없겠군. 의식은 실패할 공산이 크지만 몇몇 부차적인 효과가 뒤따를 수도 있다. 네 안위를 위해 치명적이지는 않기를 빌지.
이제 의식을 시작하겠노라. 영을 흘려보내라. 그래, 길이 보인다. 저 너머 나락의 어둠이 나를 부르는구나. 방벽이 약해지는군. 아득히 먼 옛날부터 닫혀 있었던 길이 곧 열릴 것이다. 인도자의 피가 길을 열어주리라. 잠깐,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안 돼! 말도 안 돼. 가만, 이게 무슨 배신이란 말이더냐? 그래, 네 놈의 술수였군. 게다가 이건 무엇인고 하니 발매다리의 눈이 아닌가. 경비병, 이 더러운 놈을 감옥에 넣어라. 그 배신자 리치놈도 같이 끌고 오도록.
너와 지적 수준이 엇비슷한 말동무를 찾는 거면 모르겠지만 지금 해골은 전혀 도움이 안 돼. 횃불이라. 횃불 속에 모종의 조작장치를 숨겨놓는 악당이 많긴 해도 감방은 그런 짓을 해둘 만한 곳이 아니야. 손? 손이라. 옳거니 역시 이 몸의 천재성이란. 지렛대는 전당 끝자락에 있다. 목적지에 닿으려면 조금은 지성을 발휘해야 할 거야. 선반을 타고 오르면 지렛대에 닿지 않겠느냐.
오, 해냈군. 아무렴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았느니라. 아직 목숨이 붙어있다니 놀랍군. 저길 봐라. 전투의 흔적이 후작의 전당까지 이어지는군. 어서, 이미 늦었을지도 몰라.
어느 안전이라고 배반을 저지르느냐? 진실로 후작의 힘에 맞설 수 있으리라 생각하나?
혼자라면 불가능하겠지.
니나달, 네가 감히 어떻게!
그대의 나약함은 의식의 의회에 어울리지 않는다, 신대인이여. 이제 새로운 후작을 추대할 때가 온 것이야.
기만의 대가를 치를 줄 알아라.
뭐, 그렇게 되겠지. 힘의 대가는 늘 그런 법 아니겠나. 그래, 필멸자여. 용케도 탈출했구나. 이 몸의 승리를 축하하러 여기까지 온 것이냐? 아니라고? 이건 유감이군. 뭐 상관없다. 내 너에게 작별 선물을 주도록 하마.
켈투자드는 죽음의 요새로 물러났다. 이젠 우리 둘이선 상대할 재간이 없어. 이렇게 된 이상 네 아군에게 돌아가 재정비하는 수밖에.